나 지금 거의 죽어가니까 막타 쳐라. 좋아! 어! 음, 음, 다 보이는 주먹이네. 딱 끌어들어, 끌어서. 그렇지. 그렇지. 좌우로 움직이면서 그 안, 안 닿는 거리의 훅은 뭐야? 따라오든지. 그지? 해봐. 훅도 따라 원투하고 훅 해봐. 원투 붙고 훅. 그렇지. 더 붙어야 돼. 원투 훅. 응. 따라올 거면 빵빵 끝까지 가라고. 그래? 더 붙어야 돼. 붙을 거면. 따라 칠 거면. 그지? 내가 뒤로 백 안 해볼 거니까 해봐. 원투 훅. 그렇지. 훅은 근데 각도가 안 잡히고 여기. 어디로 가? 보통 여기 가자. 여기 가야 되는데. 그렇지. 어? 원투 훅 고! 그렇지. 훅! 똑바로 하고. 해봐. 뭐야, 이 위협, 위협적이지 않은 주먹은 닿지도 않아. 적극적으로 안 해? 화난 거 아니야. 진지한 거야, 오케이? 고! 계속! 계속! 훅까지 가봐! 좋아. 어? 영상을 남겨줄 테니까 보고선 집에 가서 동영상을 봐. 따가울 거면 여기까지 괜찮아? 안 때렸는데? 힘들어? 할 수 있지?
이 분 됐습니다.
아, 어. 원투 붙었지? 그치? 이만큼 거리면 사실상 훅은 안 맞잖아. 그럼 너가 이만큼 와야 될 거 아니야, 붙으려면. 근데 점프! 봐봐요. Come on. 원투 치고 내가 훅으로 맞추고 싶어. 그러면 원투 했지? 다시 올려. 했지? 여기서 훅 하면 다 안다. 너 계속 훅방 치지? 이게 아니라 쫓아가야 될 것인데 갈 때 이렇게 가면 돼, 안 돼? 돼, 안 돼? 왜 안 돼? 다 떨어졌지.
발이 공중에 뜨기 때문에.
두 발이 다 떨어지면 안 되니까 어떻게 가야 돼? 여기서 붙으면서 따라 붙어야지. 지면에서 보이시죠? 그럼 어떻게 돼? 가드 올려. 똑바로 올려야 돼. 해! 원투 했으면 원투 이렇게 가야 된다고. 오케이? 붙어서 come on 해봐! 그렇지! 근데 더 붙어야 돼. 해!
한 번 더. 근데 그렇게 느린 걸 누가 만나? 해! 이렇게 가야지 맞지, 그지? Come on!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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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 번 더! 오늘 이거만 해서 해보자. 고! 야, 한 번 더! 더 푹 나와. 고! 한 번 더! 힘들지? 조금만 더 하자. 삼십 초만. 하고 싶은 거 해. 막아줄게. 아! 하고 싶은 거 해. 자유로운 거. 더 해봐. 더 해봐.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오, 좋아. 오, 계속 해봐. 오! 그냥 보다 안 돼?
와우.
잘했어. 한 번 더 해보자. 붙어! 아, 이거는 아니야. 다시. 어, 스피드하게. 음, 오케이. 힘이 빠졌네. 다음. 형.